자, 결국 최씨 정권, 최충원, 최우 다음에 최항, 최의. 최항, 최의는 쿠데타로 다 제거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정, 최씨 정권이 유지가 됐지만 사실 최항, 최의는 우리가 알 필요 없고요. 결국은 그 최항, 최의는, 최의 같은 경우는 김준이라는 무신에 의해서 결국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무신, 무신이었던 김준은 환도를 하자 이런 거죠. 언제까지 우리가 개경, 강화도에 계속 머물지 않냐 하면서 강화를 주장하면서 환도를 시도합니다. 환도 시도는 즉 몽골과의 강화, 언제까지 그들과 싸울 수 없다. 이대로 백성들의 피해가 너무 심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자 무신이었던 임연, 임유무 부자, 이 부자입니다. 아들, 아, 아버지 아들이에요. 안 된다. 어, 끝까지 항전해야 된다 하면서 끝까지 강화도에 머물면서 항전을 주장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 부자가 김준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다시 임연, 임유무가 권력을 차지하게 되죠. 이때쯤에 이제 몽고가 쳐들어왔고, 이때쯤에 원종이 여몽, 어, 몽고로 잠깐 인질로 잡혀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원세조하고 좀 친해졌나 봐. 그리고는 거기서 내가, 어, 고려의 왕이었는데 말이야, 나는 힘도 없었어. 이 무신들이 있는데 안 되겠다. 이 무신들을 하고 나에게가 다시 한번, 어, 왕으로 다시 진급할 수 있고, 와, 진짜 제대로 된 왕이 되고 싶은 마음에 몽골에게 뭐 한 거야? 연합군을 겨, 건의한 겁니다. 당시 원세조도 이 원종이 당시에 어, 원세조도 자기가 왕, 황제 자리에 오르는데 남들의 옆에서 음, 지원을 해준 분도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원종에게 이제 몽골군을 같이 빌려주기로 한 거고, 그래서 여몽연합군을 결성하게 된 거고, 이후에 어, 임연 임유무 부자를 결국 제거하면서 무, 무신 정권이 무너지게 된 겁니다. 이건 분개기예요. 분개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몽고군을 끌고 와서 결국은 이제 무신 정권을 무너뜨리게 된 겁니다. 아, 그리고는 어디로 왔다? 개경으로 돌아왔다. 개경환도입니다. 즉 강화천도가 이루어진 다음에 한 사십 년 가까이 후에 개경을 환도했다. 자, 제가 개경환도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인다 했죠? 무신정권의 붕괴이자 원간섭기 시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신정권의 붕괴이자 원간 시작. 그쵸? 그런데 거기에 무신정권 세력이었던 무신의 최씨 정권의 사병기였던 삼별초가 거기에 대해서 반대한 겁니다. 왜 반대했을까? 자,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단순하게 삼별초 항쟁을 몽골과의 항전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이들은 사실 개경으로 돌아가봤자 죽어요. 왜? 무신정권에 협력했던 사병기구 아니에요. 고려의 기구 아닙니다. 고려의 군사기구 아니라 무신정권, 최씨 무신정권의 사병기구였어요. 어차피 돌아가봤자 거기에 대한 마땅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그쵸? 그러니까 강화도에서 개경으로 돌아가지 않고 어디 갑니까? 진도로 갑니다. 진도의 용장산성을 짓습니다. 자, 여기에 배중손이라는 인물이 이 삼별초를 이끕니다. 자, 배중손은 당시 어, 우리가 진짜 어, 결국 너희 개경으로 환도왔던 고려 왕조는 이거는 사실상 몽고의 왕조나 마찬가지다 이러면서 우리가 진짜 고려 왕조다 이런 거죠. 그러면서 당시 왕족이었던 승하우온, 왕온입니다. 이름은 왕, 성은 왕, 왕씨겠죠? 왕족이니까 왕온을 옹립해갖고 실제로 자신들이 고려의 자주적 정부임을 자처합니다. 뭐라고?
고려 정부를 자처했다. 스스로가 고려 정부임을 자처하면서 당시 일본에다 외교 문서를 보냅니다. 뭐냐? 고려 첩장이라고 하는, 고려 첩장이라고 하는 외교 문서를 보내기도 한다. 어디에다가? 일본에다가. 자신들이 진짜 고려 정부입니다 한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때까지, 아, 처음에는 이 진도에 있었던 이 삼별초 부대를 어떻게 어, 혼내주지 못하다가 어느 정도 정비가 된, 개경환도에 정비가 된 다음에 어디 갑니까? 내려갑니다. 진도에 내려가는 거죠. 내려가서 어, 삼별초를 무너뜨리게 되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배중손이 죽었어요. 그러자 당시 누구? 이 배, 배중손의 바통을 이어받았던 인물이 김통정이라는 인물입니다. 김통정. 제주도가 내려옵니다. 제주도에는 자, 어떤 성이었냐? 항파두리성 또는 항파두성이라고 합니다. 항파두리성 또는 항파두성. 자, 항파두성을 쌓고 저항을 합니다만은 결국 여몽연합군, 고려와 몽고연합군에 의해서 결국은 진압이 됐고 사실상 거의 전멸 수순을 받습니다. 일부 남은 삼별초들은 이후에 오키, 지금의 오키나와죠. 류쿠, 당시에 류, 류쿠 지역으로 이제 결국 도망가게 된 거죠. 알겠죠? 이런 식으로 삼별초 항전은 끝났다. 이런 거야. 자, 인물들 배중손, 김통정 기억하시고, 강화도, 진도, 제주도 기억하시고, 이들은 뭐였다? 원래 사병기구였는데 개경환도에 반발했다. 그쵸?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고려 정부임을 자처하는 모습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됐는데, 우리가 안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거기에 이제 우리가 무신정권을 배웠는데 뭐가 안 나왔냐? 이게 안 나왔어요. 민란이 안 나왔어. 우리 고려정권 때, 고려시대 때, 이 무신정권 때 가장, 어, 심했던 게 바로 이 민란들입니다. 민란과 이제 반무신란 같은 것들이 있는데, 선생님 이거 왜 여기 안 나오냐 보니까 뒤에 사회 파트에 나와 있어요. 사회 파트. 자, 사회 파트에 나와 있는데, 선생님 한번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정리 좀 합시다. 어, 사회 파트면은 우리가 뒤에 가면 사회 파트에 쭉 나와 있습니다. 중세의 경제 나오고 중세의 사회가 있거든요. 중세의 사회에 보면은 이런 어떤 그 각종 민란들의 모습들이 나와요. 음, 신문제도 다음에 민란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무신정권 때 민란들은 미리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알겠죠? 뒷부분에 있으니까, 있, 있는데 그냥 일단은 적어놓기만 하고 요거를 딱 여러분들이 체크한 다음에 정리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게 언제였냐? 요게 정중부 집권기 때고요. 어, 언제까지? 여기까지. 자, 요게 이제 이의민 집권기 때입니다. 이의민 집권기, 아, 경대승 집권기 때. 경대승 집권기 때가 바로 이제 전주관동의 난. 요게 이제 이의민 집권기 때고요. 요게 최충헌 집권기 때.
요거하고 여기까지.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요게 최우 집권기 때. 각종 민란과 그 다음에 무신에 반대하고 반발하는 난들이 여러 번 발생합니다. 자, 일단은 정중부 집권기 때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뭐라 적었습니다. 반무신난이죠. 반무신난인데 이게 누구의 반발이다? 아직까지 살아남았던 문신들의 반발입니다. 문신들의 반발. 자, 뭐냐, 김보당의 난입니다. 누구? 동북면 병마사 김보당의 난. 이 김보당이 동북면 병마사. 병마사지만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 무신정권 전에는 모든 군사 지휘권은 누가 가져갔다고? 문신들이 가져갔다고. 그러니까 병마사라 할지라도 병마사는 어디예요? 북계 동계 그쪽이에요. 북계 동계 쪽에 병마사. 그쵸? 그 병마사였던 김보당이 당시 거제도에 유배가 있었던 의종을 복위해갖고 다시 한번 정권을 수립하고자 했으나 이때 무신들이 여기에 파견돼 경주 쪽으로 파견되면서 누구 의종의 허리를 꺾여 죽였죠. 그때 의종의 허리를 꺾여 죽였던 인물이 누구냐? 이의민이에요. 이의민. 그래서 이의민이 그때부터 천민 출신인데 점차 이제 권력자로 올라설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을 마련한 거죠. 알겠죠? 알겠죠? 동묘병사 김보당의 난. 자, 또 하나가 조위총. 이분은 서경 유수였습니다. 유수. 서경은 상당히 중요하게 여겼던 곳이에요. 중요하게 여겼던 곳입니다. 그런데 서경 지역 같은 경우는 묘청의 난 이후에 옛 영화를 잃어버립니다. 옛날, 옛, 옛, 옛날처럼, 초, 초창기처럼, 고려 초창기처럼 그 서경에 대한 어떤 그 서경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지역이고, 고려 조정에서도 이 서경 지역에 대한 대우를 잘 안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경 지역에 있던 농민들의 불만이 되게 높아져요. 묘청의 난 이후에 사실상 서경에 대한 그 서경이 가졌던 그 권리들, 서경이란 지역이 가졌던 그 권리들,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지금 무너지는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농민들 반, 반발도 있었죠. 그런 것들을 잘 알고 있었던 조위총이 문신이었는데, 아, 이걸 한번 그들을 한번 같이, 그들의 불만을 같이 끌어안아갖고 한번 나는 일으켜볼까 하면서 서경 농민들을 규합시켜갖고, 그래서 문신이었던 조위총이라는 인물이 어, 농민들을 규합해서 반란을 일으켰던 게 조위총의 난입니다. 결국 진화됐습니다. 그렇지만 꽤 오랫동안 반란이 일어납니다. 이게 그래서 무신정권기 때 가장 큰 반란 중에 하나였어요. 이 년 정도 가까이 유지가 됩니다. 진행이 됩니다. 자, 거기에 교종 승려들, 그쵸? 교종 알잖아요. 교리, 그치? 교리, 경전 중요시 여기는. 그들은 누구의 항상 지원을 받았습니까? 고려 중기 내내 문벌 귀족들이 이들을 지원해줬다고요. 무신들은 선종 쪽이라고 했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교종승려들은 문벌 귀족들의 지원을 많이 받음으로써 문신들의 지원을 많이 받았던, 뭐, 그, 으로서 사람, 어, 승려들로서. 당연히 그들은 문신들의 어떤 그런 불만, 문신의 반발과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각종 뭐 이 사찰 등지에서, 교종 사찰 등지에서 발, 난들이 발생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난이 귀법사라는 사찰. 우리 아까 기억나죠? 광종 때 건립했던 그 사찰이었죠? 균열을 주지로 삼았던 그 귀법사의 난 등 이 교종 승려들이 역시 여기저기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때 뭐라고 하냐? 정중부의 조교는 뭐라고요? 정중부의 조교는 무슨 조교? 김조교, 김조교, 김조교입니다. 그쵸? 김조교 기억합시다. 이거는 문신들의 반발이었다라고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 다음에 망이 망소의 난이죠. 망이 망소의 난. 특수행정구역입니다. 우리 아까 봤 특수행정구역 기억나죠? 그쵸? 어디 지역이야? 공주, 명학, 소라고 하는 지역이죠. 수공업과 광업에 종사하신 분들이 많이 살고 있던 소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있었던 망이 망소이가 어, 하층민으로서 여기에 또 하층민에 대한 반발, 그렇죠? 하층민에 대한 차별 대우에 대한 반발, 이런 것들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반란 중에 정중부가 이곳을 충순현으로 승격시켜주기도 했습니다. 어, 점차 세력이 밀리자. 그렇지만 결국 진압한 다음에 다시 소로 강등시켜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소 같은, 향, 부곡, 소 같은 특수행정구역은 승격도 되고 강등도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승격됐다가 강등된 케이스입니다. 알겠죠? 망이 망소의 난. 그래서 이렇게 외울 때 뭐냐? 정중부다. 그래서 정중부가 키우던 조교는 무슨 조교? 김조교예요. 근데 김조교가 일을 잘 못해. 그래서 뭐라고 한 거야, 정중부가? 아, 김조교 너 때문에 망했어. 이런 거죠. 김조교 망했다. 기억하세요. 김보당, 조위총, 교정승려, 그 다음에 망이 망소이. 망이 망소이는 어디라고요? 공주, 명학, 소 지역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경대승 집권기 때 관노들이 또 반란을 일으킵니다. 하층민이죠. 관노. 특히 누구? 전주 관노비의 난. 알겠죠? 전주 관노비의 난. 그리고는 이때 이의민 집권기 때 김삼희 효심의 난입니다. 농민이었습니다. 운문과 초전, 운문과 초전 지금의 울산, 뭐 청도 이쪽입니다. 경상도 지방이야. 경주 주변에 있던 지역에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농민들의 반발입니다. 자, 제가 여기다 뭘 했어요? 신라 부흥운동으로 이어졌다. 그쵸? 요게 이제 나중에 김삼희 효심의 난이 결국 진압이 됩니다만은 이게 나중에 신라 부흥으로 이어졌다라는 거죠. 어디로? 이쪽으로. 이런 김삼희 효심의 난 이후에 이들의 잔당들이 이제 이곳저곳 경주 주변에서 신라 부흥을, 어, 신라 부흥을 내세우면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반란이 뭐 이비 패자의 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 다음에 요거 잘 나오죠? 만적의 난이 있어요. 만적의 난. 만적의 난은 최충헌의 사노비인 만적이 어, 신분 해방을 한 거야. 어, 뭐라고 하냐? 만적이 이제 개경에 있던 어, 최충헌의 사노비였어요. 말 그대로 최충헌 때의 노비죠. 그래서 최충헌의 사노비였던 만적이 그 개경에 있던 노비들 끌어모았고, 야, 내가 지금까지 이 딱 보니까 말이야. 경계의 난 이후에, 경계가 뭐냐면 경인년의 난이 무신정변이고요. 그 다음에 계사년의 난이 김보당의 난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경계의 난 이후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신정권 초기 이후에, 아니 천민 출신들이 말이야 권력자가 되는 경우가 정말 허다하단 말이야. 어. 이 이의민 같은 애들, 이런 애들도 이제 권력자인데, 아니 우리라고 못할 게 뭐 있어. 내가 볼 때 말이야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없는 거 없는 것 같아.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냐? 자, 요 잘 기억하세요. 요 표현도 잘 기억하세요. 왕후장상의 씨. 그러니까 왕과 왕후와 제후와 그다음 장군과 재상의 씨가 어? 따로 있냐 이거지. 원래부터 정해져 있냐? 있냐? 따로 있냐? 이런 거야.
반란을 그래서 말 그대로 반란을 모의합니다. 모의하고 난 반란을 딱 하려고 한 찰나에 이 안에 있는 어, 스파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순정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거를 이제 보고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전 발각돼 갖고 이렇게 난을 결국 크게 퍼뜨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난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난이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요게 만적의 난. 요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냐 이러면서 왕과 제후와 장군과 상, 재상의 씨가 원래부터 있냐? 이민은 원래부터 장군 씨였냐? 이런 거 아니잖아. 그치? 천민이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난을 조직했던 게 만적의 난 최충헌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지 이비 패자의 난 뭐 많아요. 이때쯤에. 어. 뭐 광명 개발의 난이 있는데 이비 패자의 난만 기억하시고요. 자, 최강수는 어디에서? 서경 지역에서, 어, 서경 있었는데 또 서경 지역에서, 평양에서 또, 어, 고구려 부흥을 또 주장하면서 최강수라는 인물이 난을 일으켰고, 이연년 형제는 전라도 담양 지역에서, 담양 지역에서 백제 부흥운동을 또 주도했습니다. 이건 다 언제야? 최우 정권 때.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정종부 때는 김종규 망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외울 때 순서로 했다면 전김만, 전김만 뭐라고 하냐? 어, 김종규가 딱 이런 말을 해요. 아니, 난 명절 선물 지난번에 저한테 명절 선물 주셨는데, 아니, 명절 선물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었는데, 전 김을 좋아하거든요. 그 전 김만 줬어도 저는, 음, 저는 이렇게 일을 잘 못하지 않았을 거라고. 전김만, 전김만 줬으면, 어, 전주 간노비, 김삼이 효심, 만적의 난. 알겠죠? 그 이후에 이최이, 이최이, 이비패자, 최강수, 이연년 이렇게 해갖고 삼국부흥운동 이최이 이렇게 외우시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런 하층민의 봉기가 있었던 시기가 언제였냐? 신라 하대 때, 신라 말 진성여왕 때, 뭐 원종 애노의 난. 그리고 이때 어, 이 무신집권기 때 하층민의 봉기, 거기에 또 하나가 뭐냐면 특히 언제쯤 많았냐면 세도 정치 때, 우리 조선 후기거든요. 세도 정치기 때 이런 홍경래란 뭐 임슬옹 봉기 같은 또 민란이 있는데 요 세 시기의 민란 문제가 제일 잘 나옵니다. 알겠죠? 체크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에 없지만 뒤에 가면 사회 파트에 돼 있지만 미리 좀 언급을 해드리고 그때 가서는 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무신집권기까지 정리가 됐고요. 자, 이후에 이제 고려의 대외관계를 좀 볼 거예요. 대외관계 한 다음에 이제 원간섭기 하면서 이제, 어, 고려로 어떻게, 조선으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 과정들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